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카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시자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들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나 또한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 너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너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그런 다음 제자들에게 당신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분부하셨다. 그때부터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반드시 예루살렘에 가시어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날에 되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맙소사 주님, 그런 일은 주님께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오늘 일독서를 듣고 우리는 화답송으로 시편 51편을 화답송으로 바쳤습니다. 후렴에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소서.
여러분들은 이 후렴을 되뇌이면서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소서라는 이 의미를 어떻게 받아들이셔요? 깨끗이 만드소서. 내 마음의 어떤 죄를 없애시고 내 마음을 순백과 같이 양털과 같이 변화시켜 달라고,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 깨끗이 만드소서라는 의미를 이해하십니까? 어떻게 이 시편 저자, 어떻게 보면 우리가 다윗이 밧세바와의 정을 통하고 나서 죄를 짓고 하나님께 와서 이렇게 기도를 바치는데, 하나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소서라고 할 때 제가 치은 죄를 사해 주시고 그 죄로 인해서 상한 내 심령을 주님 내가 고쳐주십시오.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은 이해하십니까? 다윗은 그 깨끗이 하소서라는 의미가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고해성사를 볼 때 내 마음을 깨끗이 하기 위해서 본다. 어떻게 보면은 맞는 표현이기도 해요. 그러나 다윗이 진정으로 내 마음을 깨끗이 만드소서라는 그 깨끗이라는 의미는 내가 내 마음의 주인이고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주님 제 마음을 깨끗이 해주십시오. 이것이 아니라 원래 내 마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또 사무엘에 의해서 기름을 붓고 안수를 할 때 그에게 영이 임하셨어요. 그래서 다윗의 기도는 하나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시고 제 안에 굳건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 영은 뭡니까? 하나님이 부어주신 그 영을 다시금 새롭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 앞에서 저를 내치지 마시고 당신의 거룩한 영을 제게서 거두지 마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어떤 경우에 상투적으로 내 마음도 내가 모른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아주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내 마음은 내가 알 수가 없어요. 왜? 내 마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들었던 일독서의 예레미야가 새 계약에 대해서 예언을 하면서 34절에 보면은 마지막 절에 나는 그들의 허물을 용서하고 그들의 죄를 더 이상 기억하지 않겠다 그랬어요. 아주 위안으로 들리죠. 그러나 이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는 이 죄가 우리가 치은 죄도 있지만 죄의 근본적인 것은 나로 살았다는 거예요.
내가 주인으로 살아서 행한 모든 것의 근원적인 것은 내가 주체인 삶을 살았던 것을 하나님이 때가 되면 그때에는 더 이상 아무도 자기 이웃에게, 아무도 자기 형제에게 주님을 알아라 하고 가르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모두 나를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모두 나를 알고 있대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예수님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있잖아요. 네? 여기서 말하는 안다는 것은 내가 어떤 앎을 통해서, 어떤 들음을 통해서 예수가 이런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그 앎과, 여기서 말하는 모두가 나를 알게 될 것이라는 것은 바로 거슬러 올라가서 33절에 보면 나는 그들의 마음에 내 법을 넣어주고 그들의 마음에 그 법을 새겨주겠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직접 우리 안에 내가 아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들어서 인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안에 앎의 근원이 믿음을 다시금 우리 안에 어떻게 돼요? 다시금 되살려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복음의 이 말씀을 들으면은 어떻게 보면 어떻게 베드로가 그 한순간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래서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죠. 응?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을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동안에 이렇게 지켜보고 하니까 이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것을 그가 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 아버지께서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여기서 알려주신 것이 아마 예레미야서 31장 34절에 알려주시기 때문이다. 그 알려주신 건 아주 유사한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우리에게 때가 되면은, 그러나 이 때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지, 내가 스탠바이 된 상태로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야지, 이게 아니고 어떤 무방비 상태 속에 하나님은 은총을 내려주셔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을 입을 때, 체험할 때 그 순간은 내가 상상하지 못하는 어떤 때에 그냥 터치를 하셔요. 예? 어느 날 내가 똑같이 아는 성가인데 성가를 읽으면 주르르 하고 눈물이 흘러. 어? 내가 눈물을 흘려야지 하고 이 성가를 부른 게 아닌데. 예? 그리고 어떤 순간에 내 안에 전율이나 어떤 하나님의 은총이 내가 무방비 상태 속에 하나님이 나를 터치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는 내가 힘이 들어가고 내가 어떤 조건이 갖춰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이렇게 어떤 전쟁 용어로 하면 침투하기에 좋은 것은 내가 무방비일 때, 무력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좀 표현이 그랬는데. 근데 오늘 여러분들과 조금 이렇게 나누고 싶은 것은 오늘 마지막 절에 너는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이것은 어느 순간에는 하나님의 은총이 임해서 은총에 의해서 고백을 하고 행하게 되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예수님의 그 구원 계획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해요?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일, 사람의 일 어떻게 구분 지으셔요? 어떻게 개념 정리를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일은 뭐예요? 사람의 일은 뭐예요? 이게 구분되어 있어요? 워낙 요즘 더우시니까, 예? 닭처럼, 예, 멍하니 그냥, 이게 은총이 또 임하려고 하니까 무방비 상태니까 멍하게, 예? 여러분들 하나님의 일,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일의 그 개념을 우리가 요한복음 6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빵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나서 다시금 이제 예수님 홀로 기도하러 가시고, 그리고 이제 그들 무리로 걸어오시면서 저분이 유령이시다 하고 나서 사람들이 또 그 예수님 계신 곳으로 오자 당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빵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그렇게 물어봐요. 요한복음 6장 28절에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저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물어요. 여기서 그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일의 개념은 행위를 막 생각해요. 많은 경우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일하면 일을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 그러면 내 본당에서 봉사 많이 하고 많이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 그건 착각이에요.
예수님이 이어서 6장 29절이 뭐냐면 일은 그분이 보내신 그분을 믿는 것이라고 했어요. 이것은 어떤 기능적인 수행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근원적으로 바로 그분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죠. 왜 하나님의 일은 믿는 것이냐? 그것은 하나님의 일은 그 말 그대로 뭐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한답시고 봉사를 한답시고 하는 게 하나님의 일이 아닌가? 그것과는 딱 맞아떨어지지는 않지만 많은 경우 하나님 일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기 딴에는 성당에서 봉사하고 나름대로 시간을 돈을 투자해서 한다고 하지만 그게 하나님의 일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하시도록 모든 공간과 시간을 그분이 할 수 있도록 비워드려야 되는데 모든 것을 자기가 주체적으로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하나님의 일 아니에요? 그러면 왜 예수님이 그분을 믿는 것이 왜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가? 그것은 우리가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어떤 일을 임하는 데 있어서 먼저 이 일은 누구의 일인가? 이거를 먼저 되뇌어야죠. 먼저 뭐예요? 이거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라는 것을 먼저 깨어서 그게 임할 때, 시작할 때 하나님의 스페이스, 하나님의 자리를 마련해 드려야죠. 많은 경우 보면 하나님은 어디 가버리고 뭐예요? 하나님 일한다고 모여가지고 인간들이 머리 생각을 짜내고 자기들 이해 타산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또 자기 식대로 해석을 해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비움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할 수 있도록 그 자리를 온전히 그분께 내어드리는 것. 이것은 바로 원의가 지향이 순수해야 돼요. 그것이 불순하면 그 안에 뭐예요? 내가 이걸 하면 뭐 대가를 받겠지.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겠지. 그거는 이미 뭐예요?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로 변질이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 믿음은 또 일을 수행함에 있어서도 뭐예요? 깨어 있어야 돼요. 이 일을 하는 주체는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뭐예요? 하나의 도구일 뿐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어떤 때는 우리가 운동 경기할 때 아마추어하고 프로의 차이점이 그거예요. 아마추어는 뭐예요? 그냥 하면 주어진 그 대가만 받아요. 근데 프로는 뭐예요? 자기가 한 만큼 받아요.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 이 일이 그분이 나를 통해서 하실 수 있도록 순간순간 그분께 온전히 의탁하면서 내가 이를테면은 말씀을 전한다면 이 자리에서 뭐예요? 내 온전한 이 혀와 나의 발성기관을 어떻게 온전히 하나님께 의탁해야죠. 내가 찬미를 한다면 어떻게 돼요? 온전히 이 순간에 나의 모든 발성과 이런 것들이 뭐예요? 하나님 것이 되어야죠. 내가 봉사를 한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 손과 발이, 내 언행과 행위가 어떻게 돼요? 그분의 것이 될수록 온전히 그분 중심으로 움직여야죠. 근데 많은 경우는 뭐예요? 자기가 해요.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하나님의 일이 아니죠. 근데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뭐예요? 마무리를 제대로 해야죠. 일을 끝내고 다들 수고했다고 해요. 근데 뭐가 수고해? 수고한 게 없잖아. 내가 한 게 아니니까. 예? 우리는 그것의 유혹에 또 넘어가요. 잘 처음에 지향을 순수하게 하고 할 때도 하느님의 힘으로 한다고 했는데 마지막에 수고했네. 그러고 오늘 잘 끝났으니까 어디 가서 회식하고 잘하자 그러면 그러니까 가봐줘. 그냥 끝내버려. 마지막에 이게 뭐야? 단도리를 잘해. 단도리가 무슨 뜻인지 알죠? <laughs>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 진정으로 이 일을 당신께서 시작하시고 알파와 오메가이신 당신께서 모든 것을 이루셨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그분 현존 앞에 모여서 뭐예요? 온전히 보따리에 남들이 주신 해준 모든 수고했다, 뭐 너 오늘 뭐 그런 거 다 보따리에 묶고 어떻게 하늘로 올려야 돼요. 그래서 제가 어떤 때는 그래요. 피정 끝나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나서 어떤 때는 심지어 제가 그런 이야기들을 해요. 신부님 왜 그 자매님은 손을 잡아주고 왜 나는 안 하느냐 이거야. 그래서 야 이게 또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되구나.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어떤 그거로 보상을 받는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그래요. 수고했다 그 말은 하죠. 그러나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하나님의 말까지 축복만을 빌어줄 뿐이에요. 어떤 대가성으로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받아야 되지. 그거는 뭐예요? 사람들의 일이죠. 여러분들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면은 백날 교회에서 경력 쌓고 나름대로 뭐 봉사했다는데 그게 다 뭐예요? 헛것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프로가 돼야 돼요. 내가 지금 하는 이 일, 이 모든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내가 이 생의 여정을 끝나고 하나님께 갔을 때 뭐예요? 그때 비로소 보상을 받는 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어떻게 보면 오는 남에게 천대와 오해와 어떤 때는 나에게 박해까지 있어요. 그것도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죠. 왜 그것으로 왜 마음이 아파요? 자기 일을 했으니까. 자기가 그 일을 했으니까 남이 그게 대해서 하면 뭐예요? 마음 아픈 거예요. 잘 그거를 분별을 잘해야 돼요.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진리가 선포될 때 어떤 어둠이 나에게 공격을 할 때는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이 분명히 드러나는 분별이 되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내가 하노니까. 남이 그렇게 하면 뭐예요? 그게 금방 마음이 쏠려요. 그게 뭐예요? 아마추어죠. 여러분들 우리 주위에도 많은 이들이 교회 안에서 봉사한다고 그래요. 봉사는 무슨 봉사? 자기를 드러내려고, 인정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자리에 설 때 늘 제가 오늘 한 말을 명심하십시오. 그 자리가 오히려 안 쓴 사람보다도 더 화를 입을 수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저는 언제든지 그래 뭐예요? 그 자리를 떠날 때 발에 먼지를 털어요. 왜? 그 자리에 내가 있었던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 사람의 일을 한다. 이것은 결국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그 순간순간 우리에게 알려주셔요. 그것을 막아버리면은 지혜와 슬기로움과 또 성실함 속에서 하나님의 빛이 발하지 않아요. 그 알려주심에 온전히 주파수를 맞추고 그것에 귀 기울이고 그것에 그냥 순응하면서 움직이라면 움직이고, 저 같은 경우에 뭐예요? 개가 짖으라면은 짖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스탑하면 뭐예요? 그냥 안 하는 거죠. 진정 여러분들 예레미야를 통해서 새 계약을 맺는다고 했어요. 여러분들은 새 계약을 맺은 백성입니다. 너희의 마음에 내 법을 넣어주고 법을 새겨주신다고 했어요. 내 안에 이미 넣어주셨고 내 안에 새겨주신 법을 내가 얼마나 살아가고 있어요. 내가 왜 이웃이 왜 그리 미워요? 그 사람을 왜 용서할 수 없어요? 그거는 내 안에 내가 동그랗게 주인 행사하니까 그래요. 내 안에 이미 넣어주셨고 새겨주셨어요. 문제는 밖에 있는 그 타인이 아니라 나 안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을 깨달을 때 진정으로 내가 죄에 대한 개념도 뭐예요? 바뀌어져요. 죄라는 것은 내가 지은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 행세한 모든 것이 죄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것이 뭐예요? 내 마음이 깨끗한 마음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미사를 봉헌하면서 화답송의 그 다윗의 절절한 그 통회 어린 그 기도를 나의 기도로 바칩시다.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소서.